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 공지가 나왔었는데 이게 일본 트위터 공식 공지인데 보시면은 이제 모바일판 e풋볼 이천이십에 대한 선수 데이터 인계에 대한 통지 나와 있습니다. 레전드 선수에서 이제 전설과 아이코닉 모먼트, 이제 전설은 동일한 선수가 되지만 일부 선수 카드 디자인 그리고 능력치가 다 다르다고 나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뭐 레전더리라는 그 하나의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레전더리는 레전더리인데 이제 등급이 나눠지는 겁니다. 레전드와 아이코닉으로 이제 등급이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시면은 레전드는 그냥 노란색이고 아이코닉은 이제 핑크색으로 이제 좀 바뀐 걸 알 수가 있죠. 그냥 뭐 선수 능력치 그리고 카드 디자-, 디자인이 이제 아이코닉은 레전드하고 달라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보시면은 계약 만료 선수는 더 이상 성장시킬 수 없, 없습니다. 일부 종별 경기밖에 출전할 수 없게 됩니다. 라고 나와 있고, 계약 부족에, 어, 이제 계약이 이제 해지가 되면은 이제 다시 계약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뭐 계약 갱신 육십 일은 이제 게임 내에서 구하기 힘든 아이템이며 e풋볼 포인트로 교환할 수 있는 특전이 될 예정입니다. 계약 갱신 육십 일은 어떤 선수라도 계약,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포인트 교환으로 이제 계약 갱신 그 아이템을 이제 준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은 미국 계정은 이제 포인트를 애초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 계정을 위한 그런 방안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포인트로 이제 계약 갱신 아이템을 뭐 구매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